예, 앞에 있죠? 예, 뒤졌어요? 예? 예. 예, 낙하산 좋습니다. 뒤졌어요. 예. 자, 예, 버, 예, 점착 두 개. 선물 좋습니다. 예. 총도 안, 예, 점착. 이렇게 너, 너 뒤졌어요. 예, 일로 와, 와보세요. 예. 아, 낙하산. 예, 이 정도 괜찮죠? 둘, 여섯, 다섯, 여섯, 예, 일, 이, 삼, 사, 예. 좋습니다. 할만해요. 제발. 그만 주세요. 제발. 나이스. 나이스. 엠파. 예, 뒤졌어요. 올라오세요. 예, 밖으로. 예, 성공했죠? 앞에. 예? 오케이. 여기 마세요. 예. 어, 나라죠? 발소리. 예, 앞에 하나 있습니다. 예, hi. 예? 있어요. 담벼락 뒤에. 예? 예. 예. 나가시고. 다음, 나오세요. Hi. 예, 앞에 있죠? 예, 확인. 덤비세요. 저 지금 팩이 좋거든요? 덤비세요. 밖으로, 밖으로. 예, 실패. 자, 문 좀, 와서, 예. 들어와서, 예. 예, 감사합니다. 자, 고향 캠에 왔습니다. 뒤졌어요. 안 봐줍니다. 화살할만하죠? 예, 제발. 나이스. 나이스, 해봐. 하이. 예. 내려왔어요. 나이스. 좋습니다. 하이. 그죠? 예, 좋았어요. 예, 왔어요. 예. 나이스. 예, 나가시고. 뭐 함부로 문 열고 당기지 마세요. 기분 나쁩니다. 자, 다음. 나이스 감자. 예, 좋았죠? 예, 계단이 있을 겁니다, 분명히. 나이스 판처. 좋고요. 자, 일 킬 갑시다. 바로, 예, 은코드 하나. 예, 나이스. 보였습니까? 이게 바로 아산백구. 나이스. 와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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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보였습니까?
아산 백호. 여기 몇 개 돼요. 나이스. 어, 다음 나이스. 예, 감자까지. 좋았죠? 예, 위에 쿵쿵 돼요. 앞에 옥상. 예, 보였죠, 방금? 예. 예, 앵코도 하나. 예. 예, 잘못. 예, 노렸죠? 이명이에요. 예, 어. 예. 보였습니까? 예, 다 계획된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 정도면 건너 건물이랑, 예, 싸우고 있죠? 예, Y자 제가 먹었습니다. 이러면 거의 오늘 치킨도 먹을 수 있다고 봐야 돼요. 어? 예, 창고. 예. 예, 좋대. 예, 왼쪽. 예. 아산 백구한테 계획이면 백구가 되는 거예요. 이. 그러니까 깝치지 마라, 이. 이. 감사합니다. 어? 예, 발소리. 예, 쌍 나요? 아, 왼쪽 앞에? 발소리? 예? 어. 제발, 내 앞으로. 어. 예, 아산. 예. 아산샷. 맞죠? 나이스. 나이스 판처. 예. 저 있으면 든든합니다. 나이스. 구상 먹어야 됐었는데. 너무 좋았죠? 예, 안 보여요. 예. 예, 있어요. 응, 됩니다. 예, 머리 위에 쥐 있어요. 나왔죠? 예, 옆. 예, 예, 뒤졌어요. 예, 이 새끼 닦으면 돼요. 졸업이에요? 제발, 아, 제발. 나오세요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예. 나이스. 예, 이러면 졸업이죠? 좋습니다. 자, 기분 좋게 나가봅시다. 예. 게임 졸업한 지 좀 됐어요. 요즘에 하도 뒤져가지고. 예, 좋습니다. 나이스. 예? 예, 예? 예? 여보세요? 예, 메리엄? 네. 아깝게도 오디오가 날아갔습니다. 예. 자, 몇 명 안 보이죠? 예, 총을 찾는 아산 백구씨. 예. 홍보를 먹었습니다. 자, 사운드를 들은 것 같죠? 예, 앞에. 예. 이렇게 했습니다. 예, 또 사운드를 들었나요?
찾아가죠? 뭐가 있나 봅니다. 예, 예. 이렇게 바로 이 킬을 해주시는 아산백구씨. 갱이면 아산백구 되는 거예요? 예. 아산백구 좀 화났죠? 예, 아주 좋습니다. 예, 예, 하나 더 있네요. 아, 예, 점프로. 예, 아주 멋있죠? 예, 목소리 또, 또 들었나봐요? 어, 저 앞에 있네요. 아, 아산백구씨, 예. 핑을 날리고, 예, 살짝 맞고, 뛰어가서, 예, 아, 예. 도와주는 모습. 예, 멋있습니다. 나이스. 예. 벽이랑 부비부비 하는 거 보니까 또 있나 봅니다. 예. 맞나요? 예. 아, 예. 또 이렇게 일 킬을 해주시는. 아, 뭔가 대치 중이죠? 예, 차 뒤에 사람 있나봐요. 예? 예, 총 맞았죠? 또 살았어요? 어디 있죠? 안 보입니다. 예. 그냥 가야 되나봐요. 예, 근데 안 보입니다. 멘탈 나갔어요, 지금. 두리번 두리번 거리죠? 어, 예, 레이저로. 예, 그냥 피나는 거 보세요. 예, 그 와중에 이제 오토바이 찾아서 신났죠? 예, 살 수 있습니다. 예, 제가 몇 번 말했죠? 사녹에서 이거 타고 다니는 거 아니라고? 제가 봤을 때 백 퍼센트 죽습니다. 이거 판 한지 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요. 오디오 나온 것도 나중에 알았습니다. 예, 신나게 갑니다. 예, 자기장 바로 앞에. 예, 예, 뭐, 예, 묘기까지. 예, 십 점. 감사합니다. 예, 예, 겨우 세고 했어요. 나이스. 손 껐죠? 예, 제 기억으로 아마 이제 곧, 아, 배달 나와서, 아, 예, 배달 못했죠? 아, 할만합니다. 제발. 예, 조태 됐어요. 예, 아, 제발. 아, 감사합니다.